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 보이시죠? 얘는 아이시 핑크예요. 아이스 핑크, 아이스 핑크. 네, 근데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죠? 제가 얘를 데려온 지 꽤 됐거든요. 근데도 요러고 요러고 있네요. 얘는요, 홍령이에요. 홍령. 제가 데리고 왔을 때 피멍 들면서 불긋불긋하게 물이 들었었거든요. 꽤 많이 들었었거든요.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빠졌습니다. 제가 빨리 해줘야 되는데요. 분갈이 할 시간이 없어요. 여기 얘는요, 레몬로즈요. 레몬로즈 예전에 이렇게 큰 대품인 아이를 봤는데 걔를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걔를 못 데리고 왔거든요. 요 아이들은요, 강화도 큰 다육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또 레몬로즈가 있길래 얘도 데리고 왔답니다. 얘네들이요, 분갈이 좀 해주려고 해요. 제가 틈나는 대로 틈틈이 분갈이를 하긴 하는데도, 네, 분갈이 하는 시간이 너무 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요런 아이들 요렇게 물이 빠지고 있답니다. 더 예쁘게 물들었었거든요. 지금 물이 빠진 거예요. 얼렁 해가지고 이제 또 달궈봐야겠죠. 흙 털어서 분갈이를 빨리 좀 해줄게요. 얘 아이스 핑크인데요. 이렇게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튼실해요. 목대가 튼실하면서 하엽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지고 있어요. 그러면 얘가 벌써 몇 번의 계절을 네, 넘나드는 거죠. 아이고, 네, 여보세요. 이렇게 하엽 띄고 나니까 아주 깔끔해지네요. 얘는 새 아이를 합식을 하려고 그래요. 일단은 분을 털게요. 아이고, 네, 나오지도 않고 있네요. 얘도 뿌리가 아주 튼실하네요. 이렇게 뿌리가 튼실하니까 요렇게 물도 들고 요만큼 묵어서 이, 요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묵어서 이렇게 물이 요렇게 드는 겁니다. 아, 다육이는요, 다 저기 뭐야, 계절을 몇 번씩 더 지나야지, 그래야지 아가들이 이뻐져요. 그래서 어느 분은 그냥 그 몇 개월을 이렇게 저 뭐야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지내는 거가 그 힘드시니까 그냥 아예 달궈진 아이 이런 묵은둥이를 사십니다. 묵은둥이를 아주 안전하게 묵은둥이 사셔서 기르시더라고요. 네, 뭐 다육맘님들 다 뭐 또 취향이 다 다르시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또 분갈이를 해줘 볼게요. 얘는 목대가 더 이렇게 튼실하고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요, 요런 건 띄워줄 거예요. 네. 제가 분갈이 할 때 어차피 얘는 띄워줘야 된답니다. 네, 갈쿠리로 긁어야 돼요. 뿌리가 아주 이렇게 쫙 그냥 묵어갖고 그냥 뿌리가 엄청 이렇게 튼실하네요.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죠? 아이고, 저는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손으로 그냥 띄어야 돼. 네. 요런 아이들은 핀셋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으로 띄어야지 잘 떼어지더라고요. 네, 이렇게 털겠습니다. 어머, 목대가 이렇게 좋아. 아이스 핑키예요. 아이시 핑키가 아니고요. 아이스 핑키. 얘는 홍령이에요. 홍령을 제가 먼저 어디를 다니다가 다육이 농장에 있어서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홍령이 달궈졌는데요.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근데 걔를 데리고 온다는 게 다른데 이렇게 뭐야 힐링하고 다니면서 다른데 이렇게 그 농장에서 구경하다가 걔를 깜빡하고 못 데리고 왔어요. 그랬는데 어머, 여기 강화도 큰 다육이 갔더니 얘가 있지 뭐예요. 그래서 얼른 데리고 왔답니다. 지금 뽀얀 분을 입었죠. 제가 지금 분, 입 사입 하엽 뛰면서 요렇게 지금 요렇게 분이 벗겨지고 있어요. 어머, 얘 근데 아가를 왜 이렇게 많이 달았어? 어머나 세상에. 어휴, 아가가 이렇게 많네. 뿌리도 이렇게 좋아. 뿌리가. 이거 보세요. 이렇게 좋죠? 이 정도 끊어주고. 어머, 예뻐 예뻐. 얘 꼭 멀로 같으죠? 오렌지 멀로. 제가 멀로 엄청 좋아하거든요. 멀로 같이, 멀로 약간 닮은 듯 하네요. 근데 그렇게 멀로 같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머, 얘도 이렇게 아가를 이렇게 다글다글 아주 그냥 아가를 이렇게 품었네. 어, 이거 보세요. 얘는 뺑 돌아가면서 아가를 품었어. 이거 분 벗겨질까봐 이 여기를 잘 못 만지겠네. 건입장이니까 뭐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아가를 이렇게. 어머, 얘 너무 이뻐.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화초도 아가가 그렇게 이쁘잖아요. 짐승들도 그렇게 아가가 이쁜데 얘네들도 그러더라고요. 얘네들도 이렇게 아가가 이뻐요. 어머, 얘는 어쩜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아유, 네, 예쁩니다. 새 아이 합식해 주려고 데려온 아이예요. 이렇게 새 아이를 합식해 줄 겁니다. 요, 여기 농장 사장님은 강모래를 많이 쓰셨네요. 강모래. 강모래를 많이 쓰면 강모래가 좋더라고요. 어메, 거기 아가가 또 있네. 오, 얘도 이렇게 아가를 많이 품었네요. 아이고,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얘, 얘 좀 보세요. 요렇게 이쁘죠? 요래서 아가가 더 이쁘다니까요. 아가들이 막 그냥 갈 데가 없어가지고. 얘도 보세요. 여기 흙 속에서 여기 요렇게 나오고 있네. 여기 흙 속에서 이렇게. 이거 하엽 잘못 띄고 흙 잘못 털면은요, 이제 요런 애기들 잘못하면 떨어지죠. 아우, 분을 입어서 아주 예뻐요. 분 입은 아이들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얘요, 레몬로즈. 얘도 제가 기르고 싶었던 아이거든요. 근데 여기 갔더니 강화 거기 큰 다육이 갔더니요, 얘도 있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대품이고 이렇게 군생이 많은 아이는요, 네, 좀 부담이 돼서 제가 못 데리고 와요. 근데 얘는 요렇게 좀 작잖아요. 그러면서 아가도 이렇게 품고 있길래 얘를 내서 데리고 왔답니다. 잘 뛰어야 돼요. 잘 뛰어야 돼. 네, 잘못하면 아가, 아가까지 뛰어요. 네, 요런 데는 요렇게. 뭐 얘도 또 하엽을 이렇게 치고 있네. 얘도 뿌리가 이렇게 튼실하네요. 요런 거는 아직 요렇게 아직 몸체가 아직 이렇게 싱싱하죠? 요런 건 좀 놔뒀다가 뛸게요. 분갈이를 해볼게요. 제가요, 얘 홍령을 세 포트를 이렇게 분, 저 분을 털었잖아요. 얘를 여기다가 심어주려고 했거든요. 여기 요 분에다가, 요 분에다 이렇게 합식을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 아가를 보세요. 아가를 이렇게 많이 달고 요렇게 잘 기, 기르고 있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안 될 것 같더라고요, 합식을 하면은. 그래서 따로따로 여기 지금 요 분에다가 따로따로 심어가지고 요 분을 나란히 놓고 그렇게 예쁘게 놓고서 관상을 할 겁니다. 아니, 아가 때문에 합식이 안 되, 안 되겠어요. 합식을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아가를 잘 기르고 있는데 얘 합식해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심을 거예요.
요 화분은요, 늘봄 화분에 있어요. 화분 이쁘죠? 늘봄 화분에 있는 화분입니다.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지금 마침 또 같은 꽃무늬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얘를 또 찾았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나란히 심어놓고 관상을 할 거예요. 얘는, 얘는 여기 아가가 이만큼이나 자라나왔잖아요. 그래서 요, 요렇게 심으려고 했는데 그냥 요렇게 심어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또 여기 다육이도 편안하고 내가 제가 또 보기에도 편안할 것 같아요. 요렇게 심어줘요. 분갈이를 좀 데리고 오면은 좀 이렇게 얼렁얼렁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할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빨개가지고 이쁜 애 데리고 왔는데 이, 이렇게, 이렇게 물이 빠졌답니다. 네. 이럴 때는 요 수저, 수저가 좋더라고요. 수저. 이렇게 아가들 다치지 않게 수저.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가도 이제 이렇게 자라서 나오겠죠? 분을 나란히 놓고 그렇게 보면은 또 이쁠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심을 겁니다. 첫 번째 아이 이렇게 심었어요. 얘는 이렇게 심어줘야겠네요. 근데 지금 분갈이 하면서도요, 이 아가들이 묻힐 것 같아. 이럴 때는 이 수저가 좋더라고요. 수저. 이렇게. 어, 홍룡이 달궈지니까요 엄청 이쁘더라고요. 아, 다육이 물론 달궈지면 다 이쁜데 얘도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걔가 또 못 데리고 온 애가 눈에 밟혀가지고 있었는데 세상에 여기 강화 큰 다육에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아주 이렇게 농장 다니는 게 오늘은 또 여기 농장 가서 어떤 아이를 만날까 <laughs> 그러고 간답니다. 아가가 많이 있어가지고 위에 마사도 이렇게 덮어졌어요. 이렇게요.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네, 아가를 그렇게 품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 심어줬어요.
세 번째 아이도 또 심어줄게요. 얘도 이렇게 많이 아가를 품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머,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얘는 꽃대인지 아가인지 아무튼 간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뺑 돌아 이렇게 아가를 품고 있는데 얘를 합식을 하면은 네, 아가가 좀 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줍니다. 홍령 세 번째 아이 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여기, 여기도 요거 아가고요. 여기도 여기도 요 속에도 이렇게 아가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얘네들 여기다 이렇게 심어줘가지고 잘 자라려나 모르겠네. 근데 아무튼간에 잘 길러볼게요. 만약에 얘가 비좁은 것 같으면은 또 다른 큰 분에다 옮겨줘야겠죠? 네. 얘 아이스 핑키를 심어줄게요. 예쁘게 물들었었는데 우리 집에 와가지고 물이 좀 빠졌습니다. 네, 요렇게 심어줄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그냥 쏙 넣어서 심으면 되겠죠? 네, 요런 아이들은 뭐 요렇게 해가지고 뿌리가 속으로 들어가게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쏙 넣어서 이렇게 해서 심어줄 거예요. 얘가 조금 올라왔으면 좋겠네. 뿌리가 혹시 안 들어간 아이들이 있나 싶어서 지금 이렇게 해본 거예요. 이렇게 심어줄게요. 이렇게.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좀 모아놓고 그냥 이렇게 흙 담으면 되겠죠? 목대가 있어서 얘는 심기가 좋네요. 네, 예쁩니다. 예뻐. 얘가 조금 낮은 것 같아서요. 조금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해서 흙을 이렇게 살짝 흔들어주고 이렇게 하면 다져지겠죠? 네, 됐습니다. 네, 아이고 예뻐요, 예뻐. <laughs> 나만 예쁜가? 얘가 목대도 아주 튼실하면서 아가가 이쁘네요. 얘가 더 달궈지면은 아주 이쁘겠어요. 이렇게 이쁘게 심었습니다. 이쁘죠? 얘는요, 여기 요 분에다 심어줄 겁니다. 예, 요것, 여기, 요, 요것도 여기가 앞이에요. 그래서 요, 요런 아이들은 잘 보고 심어야 돼요. 잘못 심으면 거꾸로 심죠. 반대쪽으로.
얘도 이렇게 아가를 이렇게 품고 있어가지고 음, 분갈이는 늘 즐거워요. 예, 우리, 우리들도 이렇게 뭐야 새 옷을 입으면은 기분이 좋잖아요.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기르면서 새 옷을 입혀주면은 제가 더 즐겁더라고요. 이렇게 배가 있는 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가면서 이렇게 아들 기르는 거 지금 이렇게 분갈이 했잖아요. 이 기르는 거는요, 제가 저번에도 말, 말했지만 여기 얘네들하고 교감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보셔가지고 얘가 아 얘가 물 달라 그러는구나, 그걸 아시고 기르셔야 돼요. 어디가 아프구나, 그런 걸 아셔야 돼요. 그래야죠. 누가 뭐 물 몇 주일에 한 번씩 주세요. 뭐 언제 약 주세요. 그, 그렇게 물론 그 참고는 하시면 좋거든요. 참고는 하시되 내 환경에 맞춰서 또 아가들을 보고 얘네들하고 교감을 하세요. 어, 어디가 아프니? 어, 너 배고프니? 물 달라 그러니? 그리고 그 좀 아가들이 좀 이상하고 좀 노릇노릇해지면은 또 영양제도, 아 얘가 영양제가 부족, 영양이 부족하구나. 그리고 영양제도 주시고 그러셔야죠. 누가 뭐 어떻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거 안 된답니다. 내 집 환경이 어떤가 먼저 파악하시고 그렇게 하고 아가들을 기르셔야 된답니다. 제가 이, 이 말은 제가 가끔 이렇게 하거든요. 제가 그렇게 경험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제가 다육이 데려다 놓고 얘 얼마큼 있다 물 줘요 그랬더니 뭐 이 주에 한 번씩 주세요 뭐 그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농장 사장님들이. 그래서 그렇게 줬는데 우리 집에서는 안 맞았어요. 네. 우리 집하고는 안 맞아가지고 많이 보냈답니다. 초보 때. 요렇게 또 레몬로즈를 심어봤어요. 너무 이뻐요. 오늘은 또 요렇게 분갈이를 해봤어요. 강화도 큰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얘는 저번에 저번에 얘는 저 뭐야 합식을 해가지고 요렇게 심었잖아요. 지금 요렇게 이쁘고 있는데요. 얘도 또 빨리 키핑동으로 가야겠어요. 가야겠어요. 저희 집이요, 관엽이 대품인 관엽이요.
여러 아이가 있어요. 걔네들을 물을 주고 나면 화분에 물이 고, 화분에 물이 흙에 머금고 있기 때문에 공중수분이 나와가지고 얘네들이 이렇게 된답니다. 그래서 그 환경에, 내 집 환경에 따라서 다육이도 길러야 돼요. 얘 너무 이쁘죠? 얘 아이스 핑키. 어머, 얘 요렇게 이뻐. 요런, 요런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고요. 레몬로즈도 어우, 얘도 또 없어서 얘 저기 했는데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데리고 왔답니다. 거기 강화 큰 다육이 왔더니 얘는 합식하려고 데리고 왔어요. 합식하려고 데리고 왔는데 분, 분 털면서 보니까 아가들이 뺑 돌아가면서 아가들을 품고 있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요 분을 요렇게 따로따로 심어서 요렇게 관상을 하자 하고 요렇게 지금 똑같은 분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요렇게 또 예쁜 아가들을 오늘 또 분갈이 해봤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랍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날들만 되세요. 감사합니다.